안녕하세요. 요가 언니입니다. 온몸을 활짝 열어주는 파워요가 시작해 볼게요. 매트 앞쪽으로 와서 시작하실게요. 발은 골반 너비로 벌리실 거고요. 먼저 왼다리를 뒤로 빼서 오른발 바깥쪽 사선으로 뻗으실 거예요. 양손 귀 옆으로 만세하고 오른손으로 왼손목을 잡았어요. 숨 한번 마시고 내쉴 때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이는 side bend, 왼쪽 옆선이 길어집니다. 셋, 둘, 하나. 숨 마시면서 올라올 거고요. 왼발을 제자리에 갖다 놓고 오른발을 왼발 사선 뒤쪽으로 찍을게요. 손 바꿔서 왼손으로 오른손목 잡았어요. 숨 마실 때 척추 한번 길어졌다가 내쉴 때 side bend. 셋, 둘, 하나. 숨 마시면서 올라오고 오른다리를 매트 뒤쪽으로 멀리 찍었어요. 양손 풀어서 귀 옆으로 만세하고 warrior one pose, 왼무릎 기역자로 굽혀져 있고 오른다리 쭉 펼쳐져 있어요. 셋, 둘, 하나. 양팔을 등 뒤로 가지고 가서 깍지를 낄 거고요. 어깨 한번 활짝 열어줬어요. 그리고 back bend를 해볼게요.
셋, 둘, 하나. 숨 마시면서 상체 올라올 거고 내쉬면서 그대로 상체가 내려가서 왼 무릎 안쪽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깍지 낀 손은 천장으로 보내볼게요. Humble warrior. 셋, 왼다리에 힘 많이 들어가는 거 맞아요. 둘, 하나. 다리 그대로 있을 거고요. 깍지 낀 손만 풀어서 왼손이 왼발 안쪽 짚을 거고 오른손 귀 옆으로 쭉 뻗을 거예요. 시선 오른손 끝, side angle. 왼다리 힘 많이 들어가요. 왼 발바닥으로 지지 잘해보세요. 둘, 하나. 다리 엄청 아픈 거 맞아요. 상체 그대로 있고 왼팔로 이제 왼다리를 아래에서 감쌀 거고 오른손 등 뒤로 가져가서 두 손을 깍지 끼거나 손목을 잡으실 거예요. 두 손이 잡히셨으면 상체를 하늘 쪽으로 더 많이 비틀어 볼게요. 셋, 허벅지에 힘 많이 들어가요. 둘, 하나. 뒤에 있는 오른다리 이제 앞으로 성큼 한 걸음 가지고 오실 거고 체중을 바꿀 거예요. 왼다리에 실려있는 체중을 오른다리 쪽으로 가지고 오고 점점 점점 왼다리를 들어볼 거예요. 그래서 왼 발가락으로 바닥을 지지하시다가 이제 발가락을 떼어보는 연습. 이게 진짜 힘들어요. 발가락을 조금씩 바닥에서 떼어보는 연습을 하시고 발가락이 떨어지시면 다리를 들어 올릴 수가 있어요. 다리를 들어 올리신 분은 이번에는 왼다리를 한번 쭉 펴볼게요. 극락조 자세, Bird of Paradise. 셋. 용기 내서 다리 펴볼게요. 둘, 하나, 왼다리 잡아서 내려올 거고 너무 잘하셨어요. 팔 풀어서 손 풀고 이제 엉덩이 대고 매트에 앉으실게요. 다리를 하나하나 끌어올려서 여기에서 계셔도 괜찮고 다리 쭉 펼 수 있으면 한번 펴볼게요. 셋, 발끝까지 포인트에서 길어지게 둘, 하나. 무릎 잡아서 이제 발바닥 바닥에 내려놓을 거고요. 오른손만 오른 엉덩이 뒤에 손가락이 뒷면 쳐다보게 짚으실 거고 그대로 엉덩이를 쭉 끌어올려서 리버스 테이블을 만들 거예요. 왼손 귀 옆으로 뻗을 거예요. Backbend. 셋, 둘, 하나. 상체를 이제 오른쪽으로 돌려서 반바퀴 돌 거예요. 다리 그대로 꼬아서 앉으시면 cow face 소머리 자세가 되거든요. 왼무릎 위에 오른 무릎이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여기에서 숨 한번 마시고 내쉴 때 상체 숙여서 내려가 볼게요. 셋, 둘, 하나. 양팔 멀리 짚어서 바닥 짚으실 거고요. 그대로 엉덩이 들어 올려서 다리 꼰 채로 down dog으로 올라와 볼게요. 다리 뒷면에 팽팽한 느낌이 조금 달라요. 그거 느껴보세요. 셋, 둘, 하나. 양손 사이 쳐다보시고 오른발이 빠져나올 거예요. 그래서 warrior one 다시 만들게요. 양손 귀 옆으로 만세 warrior one. 셋, 둘, 하나. 양손 등 뒤에서 깍지 끼실 거고요. 어깨 한번 활짝 열어서 여기서 backbend요. 가슴 활짝 열기. 고개 넘기셔도 돼요. 셋, 둘, 하나. 숨 한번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상체가 내려가서 상체가 오른 무릎 안쪽으로 떨어지게 깍지 낀 손이 천장을 향해 내려갈 거예요. Humble warrior pose. 셋, 둘, 하나. 깍지 낀 손 풀어서 오른손 바닥에 짚고 왼손 귀 옆으로 보낼게요. Side angle, 시선 왼손 끝. 셋, 둘, 하나. 오른팔 허벅지 아래쪽으로 들어가고 왼팔 등 뒤로 가서 양손 맞잡아 보실 거고요. 아니면 손목 잡으셔도 되고 손이 잡히셨으면 상체를 더 하늘 쪽으로 비틀어 볼 거예요. 오른 허벅지 엄청 힘들어요. 셋. 오른 허벅지에 에너지. 둘, 하나. 뒤에 있는 왼발 앞으로 성큼 가지고 왔으면 다 발의 역할을 바꿀게요. 왼발로 체중을 싣고 오른발 뒤꿈치 들어서 엄지발가락으로 서보기. 엄지발가락 여기서 떼는 연습 하셔도 되고, 뗄 수 있으신 분들은 다리를 들어 올려서 상체 올라올 거고요. 여기서 힘내서 마지막 힘 오른다리 쭉 펴볼게요. Bird of Paradise. 셋, 둘, 하나. 오른 무릎 잡아서 가지고 올 거고요. 손 풀어서 엉덩이 대고 바닥에 앉을 거예요. 다리 기역자로 잡으셔도 괜찮고 다리 펼 수 있으면 쭉 펴볼게요. 셋, 둘, 하나. 발바닥 바닥에 내려놓을 거고요. 왼손 엉덩이 뒤에 짚었어요. 오른손 귀 옆으로 뻗으면서 backbend. 셋, 둘, 하나. 내 몸 왼쪽으로 돌려서 반바퀴 돌아 앉을 거예요. 무릎 길이 포개어져 있는 cow face pose가 만들어졌어요. 여기서 숨 한번 마실 때 상체 쭉 끌어올리고 내쉬는 숨에 고개 멀리 내려갈게요. 둘, 하나. 양손 바닥 멀리 짚을 거고요. 여기에서 down dog 자세로 엉덩이 쭉 끌어올려서 올라올게요. 둘, 다리 풀어서 원래 down dog으로 내려오실 거고, 여기서 빈야사 한번 할게요. 플랭크. 무릎을 바닥에 대실 거고요. 팔 굽혀서 가슴이 양손 사이로 들어가게. 숨 마실 때 코브라, 내쉴 때 down dog. 양손 사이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오실 거고요. 숨 한번 내쉴 때 이마 정강이.
왼손을 왼발 30cm 앞에 짚으실 거고요. 손가락으로 잘 지지하실 거고,
오른 다리를 뒤로 빼서 오른 골반을 앞쪽을 향해서 열어줄 거예요. 그리고 오른손 천장을 향하는 half moon pose. 시선은 무서우면 바닥 쳐다보시고요. 원래는 오른 손끝 쳐다보시면 좋아요. 둘, 하나. 여기서 오른 무릎만 접어서 오른손으로 오른 발목을 잡을 거예요. 그리고 오른 다리를 뒤로 뻥 차볼게요. 반활 자세. 셋, 둘, 하나. 오른 다리 뒤로 멀리 찍을 거고요. 왼손이 내려가서 오른 발목을 바로 잡을 거예요. 왼 엉덩이 바닥에 대고 앉아서 side bend요. 오른손으로 왼 발날 잡으실 수 있으면 잡고 아니면 쭉 뻗고만 계셔도 괜찮아요. 둘, 하나. 숨 마시면서 올라올 거고요. 바로 반대쪽 갈게요. 오른손 바닥 짚고 왼다리 그대로 들어 올려서 왼골반을 앞쪽을 향해 열어줄게요. 왼손은 천장으로 하프문 자세. 셋, 둘, 하나. 왼무릎 접어서 왼손으로 발목 잡을게요. 그리고 발 뒤꿈치를 엉덩이에서 뻥 차 올릴게요. Bow pose. 셋, 둘, 하나. 손발 놔둘 거고요. 왼다리 뒤로 멀리 찍고 내려가서 오른손으로 왼 발목 잡고 side bend 갈 거예요. 왼손 귀 옆으로 내려가서 side bend. 셋. 왼무릎은 다치지 않게 계속 바깥쪽으로 열어내려고 할게요. 둘, 하나. 숨 마시면서 올라오세요. 그대로 매트 앞쪽으로 down dog. 양손 사이로 걸어오실 거고 roll up으로 올라오실게요. 너무 잘하셨어요. 지금 한 거를 3번 정도 반복을 하신 다음에 뒤에 링크 올려드리는 이지온미 음악에 맞춰서 한번 즐겁게 해보실게요. 뮤직요가 수고 많으셨습니다.